안녕하세요. 저희는 역주행티비의 랑이.
꼬미입니다.
저희는 앞으로 역주행 키트의 교육 영상에서 친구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역주행 키트 구석기 편을 구입한 친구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겠죠? 역주행 키트 만들기 체험을 하기 전 저희와 함께 교육 영상을 먼저 살펴보는 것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키트 안에 있는 활동지도 같이 풀어봐요.
저희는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볼 거예요. 뽀미, 준비됐나요?
출발!
출발!
엥, 랑이, 여기는 어디예요? 우리 지금 과거로 온 건가요?
어? 그렇네요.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는 선사시대로 온 것 같아요.
선사시대? 선사시대가 뭐죠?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문자가 만들어지기 이전의 시대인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를 선사시대라고 불러요.
그렇군요. 문자가 없으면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바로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을 통해 알 수 있죠. 그러면 선사시대의 첫 번째 시대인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아, 저기 봐요. 사람들이 돌을 부시고 있어요.
우와, 그렇네요. 가까이서 볼까요?
왜 돌을 부시고 있는 걸까요?
그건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사용한 도구가 뗀석기였기 때문이에요.
뗀석기? 그게 뭐예요?
바로 돌을 부딪혀서 떼어냈다고 하여 뗀석기라고 부르죠. 이 뗀석기를 통해 도구를 만들어 사냥이나 조리를 했답니다.
아, 그랬군요. 그런데 보니까 같은 뗀석기라도 모양이 조금씩 다르네요.
이야, 예리한데요? 모양에 따라 도구의 쓰임도 달랐어요. 대표적인 뗀석기로 주먹에 쥐고 사용하는 도끼 형태의 주먹도끼가 있어요. 그 외에도 나무를 자르거나 사냥할 때 사용하던 집게, 창처럼 나무에 묶어 찌르는 순배찌르개도 있지요.
그저 단순한 돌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아주 정교하네요. 이 뗀석기들이 우리나라에서도 발견이 되었나요?
당연하죠. 한반도에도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살았어요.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주로 이 뗀석기들로 동물을 사냥하거나 열매를 채집하면서 살아갔어요.
우와, 랑이! 만약에 그 지역에 있는 동물을 모두 사냥하고 열매들도 다 따먹으면 그땐 어떻게 하나요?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면 먹을 것이 풍부한 곳으로 이동을 해야겠죠?
이동이요? 계속 이동을 하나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디에서 잠을 자죠?
이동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좋은 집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동굴이나 막 지은 막집에서 생활했답니다.
헉, 그러면 겨울은 엄청 춥겠네요. 봐요. 사람들이 동물 가죽으로 만든 얇은 옷을 입었잖아요.
걱정 마요, 꼬미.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불을 사용할 줄 알았어요. 이 불을 이용해서 추위와 짐승들로부터 몸을 지키고 고기도 익혀 먹을 수 있었답니다.
아, 그래요? 다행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사냥을 할 때 무리를 지어 다니고 있네요.
큰 짐승을 사냥하기 위해서는 힘을 합쳐야겠죠? 그래서 힘을 모아 사냥을 하고 사냥을 한 것은 똑같이 나누어 먹었어요. 모두가 평등한 사회였답니다.
그렇군요. 힘을 합쳐 사냥이 꼭 성공하길 빌어야겠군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살았던 동굴에 가면 사냥이 잘 되길 바라는 의미에서 만든 예술품들이나 낙서들도 있어요.
우와, 대단해요. 랑이 덕분에 이제 꼬미도 구석기 시대를 잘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오늘 저희와 함께 선사시대가 무엇인지, 구석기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보았어요.
역사를 알고 체험을 하면 더 재밌겠는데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구석기시대 키트 체험 영상을 보면서 직접 만들기도 해보고 저희가 알려준 이야기들도 꼭 기억해주세요.
저희는 다음 교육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